그래서 우리가 미래에 대한 어떤 확신, 어, 이런 것을 우리가 잘 모를 때는 옛 선인들이 또는 옛 현인들이 또는 옛 성인들이 어떻게 했을까 하는 것을 학습해서 그것을 우리가 배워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겠죠. 예. 그래서 에, 어, 서경에 에, 그런 얘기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지난번에 한번 언뜻 어, 주역은 왜 주역인가 할 때 첫 시간에 언급을 했는데, 어, 최치원 선생 같은 분은 신라시대 때 당나라에 가서 장원급제한 양반이에요. 그죠? 그러면 장원급제, 그러니까 학교에서 공부 잘했다 이러면 그 당시에 나온 책은 다 읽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공부를 많이 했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 양반이 이 썼는 책에도 그런 거 있다고 그랬죠. 음. 나라를 통치하려고 하는 사람. 그 다음에 주요 인물에 대해서 내가 그 사람을 등용해서 쓰려고 하는 인물에 대해서 어, 내가 연구해 보려고 하는 사람은 아까처럼 복서, 이건 점이죠. 복서를 배우지 아니하고 어떻게 하려고 그래노 하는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복도, 복은 친다 이 말이에요. 칠복자. 친다니까, 예, 여러분 책에 보면 그렇습니다. 주역 책에 보면 어, 고대 소위 시대에, 고대 시대에 점을, 다시 말해 이 점을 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거북이를, 이제 죽은 거북이겠죠. 저 죽은 거북이, 그걸 이제 이렇게 걸어놓고, 어, 걸어놓고 이제 필요할 때 이제 내 가지고, 예, 탁 친다면 탁, 음, 탁 치면 그게 거북이 등에, 에, 등 가죽이 이렇게 변하고 오겠죠. 우리가 북을 가지고 북을 탁 치면 북이 떨림이 오는 소리와 마찬가지로 그, 이, 이런 복이라는 게 있었고, 점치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대나무 가지, 이걸 산가지라고 그랬죠. 산하면 샘하는 거죠. 샘. 산수할 때.
상까지. 옛날 상까지면 대나무로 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했다는 얘기입니다. 수를 우리가 그 이후에는 뭐 수판도 나오고 뭐 그렇게 했지만은 옛날에는 이런 상까지 있었다. 이래서 옛날 이 복서를 알아야 된다. 복서를 알지 못하고 그 사람 인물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또는 어, 나라 통치를 어떻게 할 것이냐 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 복서를 하고 나서 뭐가 나오느냐? 뭐가 나오느냐? 소위 역에 있는, 역경에 있는, 역경에 있는 뭐죠? 판단을 따라간다는 겁니다. 역경에 있는 판단을 하면 좋고, 그죠? 하면 나쁘고, 해도 본저이고, 그죠? 어. 하면 상당히 어, 위험코, 뭐 이런 얘기가 이렇게 이제 주역에 거의 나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열로 가면 좋고, 열로 가면 나쁘고, 열로 가면 가나마나고, 열로 가면 위험이 따르고, 이런 얘기, 이런 판단이 주역책에 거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참고를 하면 된다, 이런 얘기죠. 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게 뭐냐고 그러면, 그럼 점은 어떻게 치느냐? 아까 점은 어떻게 치느냐? 점 치는 방법 중에서, 점 치는 방법 중에서 아까 제 화토장을 가지고 내가 판단을 구하든, 내가 짚신장을 가지고 판단을 구하든, 그죠? 또는 뭐지요? 무당이 대나무를 들고 어, 판단을 구하든, 소위 이 정성을 다해야 된다. 정성. 정성을 다해야 된다. 정성을 다하면 어떻게 되느냐? 귀신같이 알려준다. 이런 얘기. 이건 제 얘기 아니고 중용에 있는 얘기죠. 어, 중용의 여성이랍니다. 여성. 어, 여성. 정성을 잘 들이면, 정성을 많이 들이면 뭐 신처럼 와서 알려준다. 이랍니다. 이 중용 얘기입니다. 어. 음. 실례를 얘기하겠습니다. 실례로. 어, 옛날에 산에 댕길 때 소위 산동이, 산에 다니는 꼬마가 이렇게 에, 뭐, 어, 호미를 던지든 낫을 던지든 신발을 던지든 하는 거는 어, 배우지 않고 하는 거죠. 이제 배웠을 때의 경우는 어떠느냐? 저 얘기를 하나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공부하는 학생들이 많잖아요. 음. A라는 학생이 와서 어, 우리 딸이 우리 딸이 우리 딸이 어, 아이를 얻을 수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근데 이 집에는 불교 신도입니다. 독실한 불교 신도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한테 어, 소위 이 점을 칠 수 있는 도구를 줍니다. 도구는 여러 가지죠. 그건 나중에 설명하겠습니다. 도구를 줍니다. 도구를 줍니다. 그래서 주면서 얘기를 합니다. 이 도구가 중요한 게 아니다. 아까 지금 집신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죠? 화투장이 <laughs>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주사위가 중요한 게 아니고, 산까지가 중요한 게 아니다. 이건 도구일 뿐이다. 그죠? 음. 우리가 요새 뭐 사진기 하는데 옛날 다 집집마다 사진기가 몇 개씩 있었잖아. 음, 그거 하나 사기도 힘든데 우리도 보니까 농속에 몇 개나 있어. 그죠? 아들 클 때마다 사니까. 음. 근데 요새는 뭐 최고급 사양의 예, 뭐죠? 핸드폰에, 그죠? 최고급 화소를 어, 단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으면 그보다 더한 게 없잖아요. 음. 그렇듯이 이 도구는 중요한 게 아니다. 정성이 중요한 기다. 정성. 정성이 중요한 기다. 예, 정성이 중요한 기다. 그런데 물었습니다. 종교가 뭐지요? 이러니까 불교래. 그러면 점을, 점을 칠 때, 점을 칠 때, 점 치는 게 뭡니까? 우리 아이가 시집을 가서 삼 년이 됐는데 아이를 잉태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딸이 아이를 얻을 수 있습니까? 요거잖아. 요 답만 나오면 되잖아. 이게 하나님이 가르쳐줘도 되고 부처님이 가르쳐줘도 되고 누가 가르쳐줘도 다 되잖아. 산, 산신 할머니 가르쳐줘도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가르쳐줄 사람에게 지극정성 빌모대. 그 다음 뭡니까? 우리 할배 한매가 있겠죠. 우리 할배 한매.
나는 하나님도 안 믿어. 나는 부처님도 안 믿어. 나는 삼신할미도 안 믿어. 그럼 우리 할매 할배 내가 믿잖아. 어? 같이 살다 돌아가셨으니까. 그죠? 어, 할배 할매요 하고 정성을 드린다. 그 어떤 정성을 드리느냐? 여러분 알고 있는 정성이 뭡니까? 어? 비는 것도 정성이고, 옛날에 우리 엄마들은 뭡니까? 정한수 떠놓고 빌었어. 어? 아이고 할매요, 아이고 할배요 하고 빌었어. 뭐 다른 뭐, 어, 책을 통해서 배운 것도 아니라, 그죠? 어쨌든 우리 아가 건강하게, 우리 아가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우리 아가 서울대학 가서 뭐 좋은, 어? 어, 어, 대학 나와가지고 좋은 직장 가도록 해달라고 빌잖아. 이 비는 걸 뭐라는, 이 정성이라고 그러죠. 정성. 정성이라고 그럽니다. 이 정성 속에서는 무슨 의미가 있을 거예요? 내가 당신한테 하는 말이죠. 말이 성공되도록 해주소. 할배요, 우리 딸아이가 꼭 아이 낳도록 해주세요. 이 말을 지금 정성 들인 거잖아. 이걸 우리가 빈다 이러잖아. 그죠? 말이 이루어지도록, 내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종교가 불교면, 이 집 불교래요. 부처님을 믿잖아. 그러니까 부처님요, 부처님요, 우리 딸 아이가 결혼한 지 삼 년이 지났는데 아직 아이가 없습니다. 어? 딸도 걱정이고 우리도 걱정입니다. 어. 그렇기에 우리 딸 아이가 곧 좋은 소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알려주십시오. 반드시 좀 알려주십시오. 하고 정성 들이는 방법이 고래가는 부족하다 싶거들라 불교신자니까 내가 백팔 배를 하라 이랍니다. 백팔 배. 백팔 배를 사흘 하라 이랍니다. 왜? 정성 많이 들이면 좋으니까. 그죠? 안테나도 코일 많이 가면 좋잖아. 그죠? 카메라도 화소가 높으면 좋잖아. 그죠? 예. 근육도 뭡니까? 어? 많이 쌓이면 좋잖아. 어. 그래서 하루 만에 잠시 잠깐 따다다다닥 해서 뺄라 하지 말고, 동전 띠띠 땡겨 하려 하지 말고, 그럼 정성이 덜 들어가잖아. 자기가 봐도 아 이게 무슨 재미가 이래가 되겠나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옛날엔 그런 개념이 없었어. 요새 사람 많이 배야.
그래서 상당히 과학적이 돼 있어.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에게 과학화 시켜주는 거지. 음. 그러면 백팔 배를 살 탁 하고 목욕 재개를 하고 핸드폰 다 끌고 문 다 잠가 놓고 어떤 잡음도 안 나게 해서 그때 점을 친다는 겁니다. 이 행위를 한다는 겁니다. 점치는 행위. 그죠? 이 방법 나중에 가르쳐 드릴게요. 그래서 얻습니다. 어. 얻어서 이걸 잘 푸는 사람, 소위 저, 저 같은 주역 선생님한테 와서 탁 내놓으면 아이를 얻는다, 아이 얻기가 힘든다, 이런 게 이제 나오겠죠. 아까처럼 길하다 또는 흉하다 하는 게 나오겠죠. 그죠? 음. 그럼 그걸 따라가면 되겠습니다. 음. 에, 그러면 에, 점치는 방법, 음, 어, 도구, 어, 요걸 한번 몇 가지 설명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잠시 쉬다 하겠습니다.